포스코퓨처엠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사범입니다. 지금 이차전지 섹터가 무너지고 나서 다시 한번 우리가 이 포스코퓨처엠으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일정이 나왔습니다. 유상증자 일정이 공시로 나왔는데 지금 우리가 이 유상증자를 통하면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이 유상증자에 대한 신주 인수권까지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모든 내용 설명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많은 포스코퓨처엠 주주님들이 이 영상 볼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마지막엔 여러분들을 위한 선물까지 남겨드렸으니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단은 첫 번째 이슈는 유상증자이고, 그 뒤에 유상증자 뒤에 있는 신주인수권 증서에 대한 신규 상장에 대한 내용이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두 가지가 일단 너무나도 중요한 이유가, 보통 유상증자 공시가 나오게 되면 차트가 어떤 식으로 보이느냐, 공시 이후 주가가 엄청나게 올라가 준 뒤 다시 한번 하락하는 모습이 나오는데, 우리가 여기서 매수와 매도, 최저점의 매수 그리고 최고점에 매도할 수 있는 기회를 잡아야 된다는 겁니다. 기존의 유상증자를 진행했던 이 셀리드의 종목을 살펴보면 여러분들 바닥 구간에서 결국에 매집이 이루어지고 박스권을 유지한 뒤에 권리락 이후 주가가 올라가 준다. 그 뒤에는 주가가 원래의 자리로 돌아오는 모습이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이 셀리드 종목만 봐도 최저점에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잡아야 되고 최고점에 매도할 수 있는 기회를 잡아가야 된다. 최소 세 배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번 유상증자 너무나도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이 신주인수권 증서라는 게 무엇인지 잘 모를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부분, 상장일과 상장 폐지일입니다. 이 신주인수권은 해당 기간에 매수하거나 매도를 할 수가 있습니다. 결국에 우리가 이 증서를 싸게 사면은 청약에 참여할 수가 있는 거고, 유상증자 청약에 참여할 수 있는 거고, 매도한다라고 하면 싸게 이 신주인수권 증서에 대해서 남들에게 매도를 할 수 있는데, 우리가 칠월 십일까지는 무조건 매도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칠월 십일일 해당 날짜가 되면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이 신주인수권 증서가 종이 쪼가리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수익을 가져갈 수가 없기 때문에 무조건 매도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다만 들고 있을 경우 청약에 참여를 할 수가 있다라는 점 딱 한 가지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일단 키움증권을 사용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메뉴에 공삼삼칠 메뉴 검색하신 뒤에 잔고조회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기존의 포스코퓨처엠 주주시다면 지금 이 증서가 얼마나 있는지 조회를 할 수 있고 여러분들이 매도 또한 할 수가 있습니다.
청약에 참여 안 하신다고 하면 이 신주 인수권에 대해서 남들에게 매도로 차익 실현을 바탕으로 여러분들 무조건 매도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가진 주식 주가가 올라가 주었을 때 매도해야 되고, 이 신주 인수권에 대해서도 매도할 때, 매도할 수 있을 때 무조건 매도를 해야 우리가 그만큼 수익을 크게 가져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일단 여, 여러분들이 첫 번째, 첫 번째로 대응해야 되는 거는 신주 인수권에 대한 매도 진행해야 되고, 두 번째는 차트적으로 봤을 때 주가가 해당 모양으로 움직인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무조건 비싸게 매도할 수 있을 때 여러분들에게 이 매도에 대한 타점까지 잡아드릴 거기 때문에 저와 같이 빠른 유상증자 대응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도 셀리드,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이 셀리드라는 종목처럼 차트가 이런 식으로 고점을 찍고 하락하는 추세로 변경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무조건 매도할 수 있을 때 매도를 진행해야 된다는 점만 꼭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해당 자료는 포스코퓨처엠 유상증자 자료입니다. 제가 여러분들 이거 오늘 소통방에 공유 드릴 거고, 해당 내용에는 일정까지 남아있고 지금 얼마치의 유상증자를 진행하는지 모든 내용들이 담겨있는 자료입니다. 우리가 먼저 진행해야 되는 부분이 여러분들에게 칠월 사일부터 칠월 십일까지 신주 인수권 증서에 대한 매도를 진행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십육일에 확정 발행가액이 지정된 후에 우리가 이 지정가액에 맞춰서 여러분들 포스코퓨처엠 차트가 움직였을 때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매도의 기회 그리고 매수의 기회까지 잡아드릴 거기 때문에 무조건 대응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지금 어떻게 보면은 사실상 이 이차전지 섹터가 많이 무너졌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유상증자를 참여하는데 세력들이 먼저 이 유상증자에 참여하기 위해 이 증서를 엄청나게 매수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결국에 바닥 구간에서 이 세력들이 먼저 선점을 한다는 겁니다. 청약에 대해서 미리 선점을 하고 그만큼 많은 주식수를 발행받아서 그 뒤에 주가를 끌어올린 뒤 엄청나게 높은 금액에 매도를 하면서 차익 실현을 바탕으로 탈출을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따라서 매수할 수 있을 때 매수를 해야 되고, 지금 이 유사, 증서를 사용하실 분들은 청약에 참여해서 더욱더 싼 금액에 매수를 진행해야 됩니다. 보통 지금 금액의 삼분의 일 또는 이분의 일 절반 가격에 매도할 수 있는 이 증서 파실 분들은 빠르게 당장 내일 매도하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 키움을 제가 쓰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는 이 키움에 대한 신주 인수권 매도만 말씀을 드렸는데, 다른 어플리케이션 제가 확인해 본 뒤에 여러분들 오늘 소통방에 모든 내용들 공유 드릴 테니까 상단의 번호 공일공 이일공팔 팔칠공육으로 유상, 유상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유상증자에 대해서만큼은 남들보다 여러분들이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게 만들어 드릴 테니 상단의 번호로 유상이라고 남겨주시면 신주인수권 어떻게 매도하는지, 그리고 포스코퓨처엠 유상증자 자료까지 모든 내용들 오늘 공유 드릴 거니까 상단의 번호로 소통방 입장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정확한 일정이 나온 이 포스코퓨처엠 유상증자에 대해서 세력들이 먼저 움직이기 시작했고 우리는 그 뒤를 쫓아가야 됩니다. 이 세력들의 동향을 파악해서 무조건적으로 우리가 매도할 수 있는 타이밍에는 확실하게 매도해야 되고 신주 인수권까지 매도를 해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는 점만 꼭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세력이 왜 들어오냐 라고들 하시는데, 여러분들 이차전지가 폭망한 뒤에 엄청난 주가 하락이 발생했는데 이런 유상증자에 사실상 여러분들이 청약을 한다는 게 말이 안 되는데 청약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다면 세력들이 미리 자리를 선점해서 청약을 발행받고 그 뒤에 주가 엄청나게 끌어올린 뒤에 매도하는 모습이 나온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거에 맞춰서 매도할 수 있는, 최고점에 매도할 수 있는 타점, 그리고 이번 청약을 대비해서 싸게 매수할 수 있는 기회까지 잡아드릴 겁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셀리드 차트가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게 대표적인 유상증자의 모습이기 때문에 수익을 무조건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대응 꼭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상단에 공일공 이일공팔 팔칠공육 유상이라고 두 글자 편하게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정말로 여러분들이 돈을 많이 버실 수 있는 주식 투자 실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포스코퓨처엠 주주님들이 이 영상 볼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끝에 남겨둔 이 선물, 이 선물이 무엇이냐? 지금 전 세계에서 원전과 에이아이 섹터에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원전의 경우 에스엠알 원전, 에이아이의 경우 데이터 증설이, 데이터 센터 증설이 굉장히 필수적인데, 결과적으로 보면 지속적인 에이아이 산업을 활용하기 위해서 데이터 센터가 증설이 되어야 되고 에스엠알 원전은 이 데이터 센터에 전력을 공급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면 에스엠알 원전과 데이터 센터 또한 지금 선발주자, 우리는 이 선발주자 테마를 잡는 게 아니라 후발주자를 잡아야 됩니다. 에스엠알 원전과 데이터 센터에 필수적으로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이 기술을 가진 테마주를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준비한 만큼 여러분들 이 선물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선물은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찐 구독자분들에게 드리는 선물 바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 행정부 이천오십 년까지 원전 발전 용량 네 배 확대에 대한 행정명령에 서명을 했다라는 사실 여러분들 모두가 알고 계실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주목해야 될 점은 왜 원전 발전 용량을 네 배로 확대했을까? 현재 전 세계에 붐을 일으킨 이 에이아이 산업을 사용하기 위해 데이터 센터가 증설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데이터 센터를 사용하기 위한 전력 공급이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데이터 센터를 사용하기 위한 이 에스엠알 원전과 결국에 에이아이 산업을 사용하기 위한 이 데이터 센터, 열이 굉장히 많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원전과 에이아이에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이 필수 기술 열처리 냉각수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준비했습니다. 지금 국내적으로 세계적으로 에이아이 산업에 대해 미리 준비하고 있는 만큼 우리 또한 이번 종목 확실하게 잡아야 됩니다. 에이아이 시대 데이터 센터의 미래, 전력에 달렸다. 세미나 허브 데이터 센터 구축 전략 세미나, 석류 고밀도 전력과 냉각 혁신, 분산 인프라 필요성을 한 목소리로 내었다. 지투파워 대기업과 컨소시엄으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서버 액침 냉각 사업 진출, 엘지전자 외부 데이터 센터 액체 냉각 솔루션 첫 공급, 삼성물산 미국 액침 냉각 전문 기업 지아이씨와 전략적 파트너십 체결했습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도 그렇고 우리나라의 대기업들 또한 이 액침 냉각, 액체 냉각, 결국에 열 처리를 위한 냉각수 테마에 대해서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냉각 관련 기술 기여도 두산에너빌리티, 한전기술, 비에이치아이, 우리기술, 우진기업보다 훨씬 더 좋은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이 회사. 그리고 여러분들 냉각 시스템 현재 너무나도 중요한 이유, 원전과 에이아이에 공통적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원전 안전의 핵심 냉각 시스템, 후쿠시마 이후 냉각 기술 재조명되고 있고 현재 에스엠알 차세대 원자로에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이 냉각 관련 기술 여러분들에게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시총 삼천이백억의 회사입니다. 유통비율 사십 퍼센트의 품절주. 여러분들 품절주가 무엇입니까? 유통비율이 적은 종목을 품절주라고 부릅니다. 그렇다면 이 품절주의 특징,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줄 때 엄청나게 높이 올라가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 유통비율이 적기 때문에 적은 매수세로도 빠르게 올라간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섹터, 국내 냉각 테마 대장주입니다. 기술력을 가장 많이 갖춘 대장주인 만큼 여러분들에게 예상 수익률 천 퍼센트에서 이천 퍼센트 스윙 대응으로 여러분들에게 대응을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차트를 보시면 지금 박스권에 갇혀있던 이 상황에서 거래량을 동반해서 매물대 상단을 돌파해 주었고 그 뒤에 상승과 하락, 다시 한번 상승의 추세를 이어가고 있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의 경우 우리가 쌍바닥까지 확인했던 확실한 지지라인까지 확인이 되었던 종목인 만큼 여러분들 미리 선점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두산에너빌리티, 우리기술, 한전기술, 많은 종목들, 원전주들에 대해서 선점을 하지 못해 배 아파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아직 주목을 안 받은 이 종목, 여러분들 아직 선점의 기회가 있는 만큼 꼭 이 선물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이 종목 받아가시는 방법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띄워드렸습니다. 공일공 이일공팔 팔칠공육으로 여러분들 냉각이라고 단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에게 확실한 선물 제공드릴 테니 여러분들 문자 꼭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